새봄 환절기 건강 지키는 방법. 환절기에는 일교차가 커지고 면역력이 떨어지기 쉬운 시기입니다. 이때 건강을 지키기 위해 꼭 실천해야 할 생활 습관과 면역력 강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시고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일. 체온 유지 and 감기 예방. 아침 저녁은 쌀쌀하니 겉옷 필수. 실내 적정 온도 십팔에서 이십이 도씨, 습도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유지. 외출 후 손 씻기 and 양치하기로 바이러스 차단. 팁! 생강차, 도라지차, 유자차 등 따뜻한 차를 마시면 목 건강에 도움. 면역력을 높이려면 충분한 수면 칠에서 팔 시간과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 이. 봄철 면역력 높이는 음식. 비타민 C and 항산화 음식 섭취하기. 감귤류, 키위, 딸기, 브로콜리 면역력 강화. 마늘, 생강, 홍삼 체온 유지 and 항균 효과. 견과류, 들기름, 올리브오일, 건조한 피부 and 기관지 보호. 피해야 할 음식. 인스턴트 음식 면역력 저하. 찬 음식 and 탄산음료 기관지 자극. 과도한 카페인 수면 방해. 삼. 환절기 알레르기 and 황사 대비. 미세먼지와 꽃가루 주의. 외출 전 미세먼지 농도 확인과 마스크 착용. 집에 돌아오면 옷 and 머리카락 먼지 털기. 공기청정기 and 실내 환기 오전 열 시에서 오후 이 시 사이가 가장 적절. 팁! 콧속을 깨끗하게. 생리식 염수로 코 세척. 수분을 충분히 섭취해 기관지 점막 보호. 사. 봄철 피부 and 눈 건강 관리. 자외선 강해지는 시기 선크림 필수. 에스피에프 삼십 이상 자외선 차단제 사용. 수분 크림과 미스트로 피부 보습 유지. 눈 가려움 방지를 위해 인공눈물 사용하고 렌즈보다 안경 착용. 가벼운 운동으로 활력업. 봄철 신체 활동 필수. 하루 삼십 분 이상 가벼운 산책과 스트레칭. 아침 햇볕 쬐기 비타민 D 보충과 기분 개선 효과. 운동 후에는 충분한 수분 섭취하고 따뜻한 목욕으로 피로 해소. 환절기에는 체온 유지, 면역력 강화, 황사 미세먼지 대비, 피부 눈 건강 관리가 필수. 소소한 습관 하나하나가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어요. 봄철 건강관리 잘하시고 활기찬 새봄을 보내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and 공유 부탁드립니다.